삼십 세가 가까워지면서 말년까지 이성을 상대하거나 중년의 인간관계, 가정활동, 사회참여를 할 때 정관적인 특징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십 세 이후로 원리 원칙적인 사고방식이 생긴다거나 강해지면서 안정성이 있는 가정환경을 추구한다거나 만들어가게 된다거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사회 참여를 할 때도 그렇고 굴곡을 줄여주게 되면서 인생의 혼란을 많이 막아주고 잡아주는 그런 효과를 준다. 그러니까 배우자 상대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괜찮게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일지에도 정관이 있는데 연주나 월주에도 정관이 있게 되면은 원리 원칙적인 사고방식이 더 강해지게 되는 것이고요. 일지에만 정관이 있으면 삼십 세가 가까워지면서 또는 삼십 세가 지나면서 그러한 성향이 발전하게 된다. 그런 것들을 추구하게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연주, 월주 등의 다른 곳에 상관, 편재, 겁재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일지에 정관 하나만 있는 것으로는 사람이 원리 원칙적이다거나 가정에 있어서 바르고 모범적이고 책임을 다 한다고만 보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그런 척만 하고 그렇지 않기가 쉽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